코로나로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고 경기 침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겪으면 삶을 지탱하는 의식주 문제가 흔들리고 이혼율이 높아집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문제가 사회적 이혼 사유라면 개인적 이혼 사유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이유였건 이혼이 현실을 잘 살아가려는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이혼은 분명 지금보다 더 나은 현실과 미래를 찾고자 하는 결정입니다. 혹 배우자의 실수나 부정적인 일들로 인해 원치 않는 이혼을 했더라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 또한 이혼의 이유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혼 이후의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어렵게 내린 결정으로 우여곡절 끝에 얻은 새로운 시간은 무조건 행복한 삶이어야 합니다. 행복해지려고 한 이혼이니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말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누가 행복해지려고 이혼을 합니까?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거지. 공감합니다. 이혼은 가정을 지키려고 애쓰다 불가피하게 하는 마지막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건 이혼 전의 과정만을 중요시하는 관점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혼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안정과 행복한 삶을 찾아야 합니다. 가정의 큰 변화로 힘들어하는 자녀도 마음의 새 힘을 얻고 잘 성장해야 합니다. 이혼 후에 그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하수 채널 미라클 방송의 크리스탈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는 이들에게 전하는 책입니다. 나는 행복해지기 위해 결혼했다. 이제 행복해지기 위해 이혼한다. 정석원 글, 잇북 출판사입니다. 결혼과 이혼은 모두 행복한 삶을 위한 선택입니다. 이 책은 결혼과 이혼을 모두 경험한 저자 정석원 님이 완벽한 존재가 되기 위함이 아니라 누구든 삶을 살아가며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기에 자신의 경험을 통해 몰랐던 자신을 알고 교훈을 얻어 전보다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책을 쓰셨습니다. 이혼은 그것을 선택한 사람들에게 그런 의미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 갈등을 멈추고 서로 존중하며 자녀를 양육하는 게 최선을 다하겠다는 새로운 다짐을 해야 합니다. 이혼이라는 것은 과거의 부부는 죽고 자녀의 부모로서 사는 것이라는 인식을 분명히 하면 자녀뿐만 아니라 부모가 새로운 삶을 준비해 자신의 행복을 찾아나가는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의 이혼을 겪는 어린 자녀의 감정이 어떤지, 깊은 상실감을 느끼는 아이와 어떻게 대화해야 하는지 사전 지식이 없었던 저자는 후회스럽고 미안한 일이 아이와의 관계에서 많이 있었기에 책에서 찾아보려 했지만 아무리 찾으려 해도 이혼 사례집이나 그 절차를 다룬 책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성공적인 결혼 생활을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만 행복한 이혼 생활, 성공적인 이혼 이후의 삶을 얘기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어느 관점으로 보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자가 바라는 삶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 따뜻한 가슴이 전해졌습니다. 이혼을 사회적인 잣대로 들이밀지 말고 올바르게 이해할 때 부모와 자녀 모두 새로운 시작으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과 불행의 조건이 잘못된 건 아닐까요? 우리가 바라는 행복은 모든 일이 원만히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이 일반적인 기준으로 입학 시험에 떨어지거나 취업에 실패하는 건 행복한 삶이 아닙니다. 시험에 한 번에 붙어야 하고 사업에 성공해야 행복한 삶이 됩니다. 시험에 한 번에 붙고 사업에 성공해야 행복한 삶입니다. 행복한 부모가 되려면 자녀가 사춘기를 아무 일 없이 보내야 합니다. 자녀는 방황하지 않고 원만하게 성장해야 하고 성적도 계속 올라야 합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사회생활에 성공해야 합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사회생활에 성공해야 합니다. 결혼도 혼기에 맞춰 좋은 배우자와 해야 합니다. 혹여 부부간의 갈등이 있더라도 서로 사랑하며 일평생 잘 살아야 행복한 삶입니다. 몸이 아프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평생 병원에 가는 일 없이 완벽히 건강해야 합니다. 그런 삶이 가능할까요? 그렇게 모든 일이 잘 되고 성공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세계적인 작가이자 강연가인 캐롤라인 미스는 말합니다. 상처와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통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상처를 치료하면 내공이 생기고 삶이 단단해진다. 시간이 가면 상처가 치유된다는 유행가 가사가 많지만 대충 잊히는 것과 회복은 다릅니다. 상처는 무엇으로 치료될 수 있는가? 마음이 다친 상처를 치유하는 최고의 명약은 지혜로운 자기 사랑이다. 자신을 사랑하면 상처에서 비롯된 고통을 이겨낼 힘이 생기고 상처가 아문다. 상처가 아물면 미숙했던 인간관계를 좀 더 현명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다. 상처 치유는 자신을 사랑해야 가능합니다. 영화 굿 윌 헌팅의 주인공 윌은 수학, 법학, 역사학 등 모든 분야에 재능이 있는 천재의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윌은 어린 시절 아버지로부터 매를 맞고 자랐습니다. 그 상처로 인해 세상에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그의 재능을 알아본 램보 수학과 교수는 대학 동기인 심리학 교수 숀에게 윌의 치료를 부탁합니다. 치료를 받으며 거칠었던 윌의 마음에 조금씩 변화가 생기고 하버드대 여학생 크라일라를 만나 사랑을 느끼지만 결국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숀은 윌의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 진심을 다합니다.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윌, 나도 아는 게 많지 않지만 너의 잘못이 아니야. 눈길을 피하는 윌에게 숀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내 눈을 쳐다봐. 너의 잘못이 아니야. 알아요. 너의 잘못이 아니야. 숀의 진정성 있는 말에 윌은 감정에 복받쳐 눈물을 흘리며 닫혔던 마음을 엽니다. 숀의 말은 마치 겹겹이 닫힌 윌의 마음을 한 겹씩 열며 치료하는 것 같습니다. 숀 또한 술 주정뱅이 아버지에게 매맞으며 성장한 아픈 가족사가 있었습니다. 어두운 과거를 극복해낸 숀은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며 윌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상처받은 마음에 그 문을 지키는 까다롭고 괴팍한 문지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들어가려 해도 웬만해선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 문지기의 이름은 열등감입니다. 열등감을 무장 해제시키고 스스로 문을 열게 하는 최고의 능력자는 바로 사랑입니다.
이혼을 하면 결혼에 실패한 자신을 돌아보고 괴로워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고 깨닫는 시간은 바둑의 복기처럼 지나온 삶을 정리하는 데 필요합니다. 다만 그 시간이 지나친 자기 비판으로 흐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혼 후에 스스로를 실패자로 낙인 찍거나 책임감이 없는 사람으로 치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한번 실패했더라도 그것으로 인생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혼 후 건강한 삶을 살아가도록 스스로를 사랑으로 다독여주세요. 이혼의 상처는 자신과 자신의 삶을 사랑할 때 치유할 수 있습니다. 정석원님은 이혼 후의 삶은 부부는 없고 부모만 남을 뿐이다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이혼 후의 삶이 성공하기 위한 조건도 제시하셨는데요. 경제생활의 안정입니다. 돈이 없으면 이혼 후에 행복해질 수 없다는 말은 아닌데, 물론 돈이 없다고 불행한 건 아닙니다. 풍족하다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다만 경제적인 안정은 삶의 중요한 걱정을 덜어주고 힘이 되어준다는 점입니다. 코로나로 전 세계가 심각한 불황을 겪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경제적 불안이 커지면 가정 살림에도 부담이 커집니다. 삶이 불안정해지면 이혼하는 가정이 많아지고 이혼을 망설이는 경우도 늘어납니다. 이혼하든 안 하든 경제적 안정은 생존을 위한 중요한 조건임이 분명합니다. 이혼 후에 경제적으로 안정되기 위해서는 이혼 전부터 어떤 일을 할지 알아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이혼 후에 안정적인 경제적 여건을 만들려면 현재 자신의 상황을 여러모로 개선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능력을 인정받아 더 높은 위치에서 더 많은 급여를 받으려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전업주부였다면 자신의 적성과 시대적 흐름을 고려해 성공 확률이 높은 직업에 도전해야 합니다. 경제적 안정은 이혼 이후의 삶만을 위한 목표는 절대 아닙니다.
요즘은 오랜 결혼 생활 후 중년의 나이에 새로운 것을 배워 다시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개발, 경제 생활의 안정은 삶의 행복을 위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단순히 이혼했으니 먹고 살기 위해 돈을 벌어야 한다는 관점보단 자신을 위해 진지하게 노력할 기회가 생겼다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세요. 경제적 안정은 이혼 후 성취해야 할 매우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리고 양육 환경의 안정입니다. 부모가 자존감을 높이고 행복해지려면 자녀가 건강하게 잘 성장해야 합니다. 아이와 같이 살건 따로 살건 이혼한 부모에게 자녀의 적응과 안정은 가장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모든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가 마음 편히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자녀의 마음과 적응 상태를 점검하기 위한 질문을 예로 들면 다음과 같은데, 자녀가 일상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는가? 자녀의 심리 상태가 안정적인가? 자녀가 부모의 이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자녀에게 부모에게 말하기 힘든 고민이나 요청 사항이 있는가? 자녀가 다른 쪽 부모와 정기적인 만남을 잘 유지하고 있는가? 자녀와 부모가 대화를 자주 편하게 하고 있는가? 사실 이 변화는 자녀에게 있어 삶 자체가 바뀌는 엄청난 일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학교 생활을 하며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아이에게는 학교 생활과 학원, 또래 친구들과 편히 만날 수 있는 시간과 동선이 필요합니다. 가능한 한 이혼 전과 같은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아이에게 좋습니다. 더욱 중요한 부분은 집을 나간 부모와의 만남을 안정적으로 갖는 일입니다. 부모 사이에 감정이 안 좋으면 자녀가 부모를 만나러 갈 때 정신적인, 육체적인 에너지 소모가 많습니다. 아이가 지치는 일이 없도록 부모들이 서로 존중하며 잘 인도해 주어야 합니다. 아이는 열이면 열 부모의 이혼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부모가 이제는 남남이 되었다는 사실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새로운 연인이 생기거나 재혼하는 상황이 될 경우 특히 아이의 마음을 세심하게 헤아리며 양육 환경을 준비해야 합니다.
아이의 나이와 지적 수준을 고려해 상황을 설명해주고 아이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또 부모는 물리적 환경과 심리적 환경 두 가지를 모두 생각해야 합니다. 넓은 방에 좋은 침대가 있고 비싼 장난감이 있어도 아이가 부모의 눈치를 보느라 힘들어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이의 마음을 살피며 적절한 양육 환경을 준비하는 것은 부모의 이혼 후 아이가 안정을 찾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혼 후의 삶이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 목표를 한마디로 말하면 생활의 견고한 틀을 만드는 것입니다. 경제적 안정과 좋은 양육 환경을 확보한 후 든든한 지원 그룹까지 자신을 후원한다면 삶은 더욱더 단단해집니다. 관계 습관을 점검하기 위한 질문 리스트가 있습니다. 다음 리스트는 자신의 관계 습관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남자는 이래야 하고 여자는 저래야 한다며 남녀의 다른 역할을 강조하지 않았는가요? 상황에 따라 서로의 책임과 역할을 나누거나 바꿀 수 있는 유연함이 있었는가요? 서로 대등한 관계였는가? 한쪽이 기대는 의존적인 관계였는가요? 가정 경제를 같이 의논하며 공동으로 책임졌는가? 내가 원하는 것을 솔직히 말하는 편이었을까요? 자신의 마음을 상대방이 알아줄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었는가요? 화가 날 때 시간을 두고 차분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 노력했습니까? 화가 날 때 직접적으로 감정을 표현해 상처 주는 대화를 반복하지 않았습니까? 상대의 장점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으면서 그 장점을 잘 인정해 주었습니까? 상대의 단점을 보았을 때 그 단점을 지적하는 습관은 없었나요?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 대처하라고 상대를 압박하지 않았습니까? 고민거리가 있다는 사람에게 시간을 주고 차분히 생각하도록 배려해 주었습니까? 시댁과 친정에 대해 각자 자기 부모를 편드는 식의 대화를 한 적은 없나요?
자녀 교육과 진로에 대해 깊은 대화를 자주 나눴습니까? 부부가 서로의 취미 생활을 인정하고 도와주려 노력했는가요? 부부가 같은 꿈을 가진 것이 있었는가요? 집안일에 대한 책임이 한 사람에게만 편중되지 않았을까요? 집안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부부가 의논하여 같이 했습니까? 성생활의 만족을 위해 서로 충분히 노력했습니까? 성생활에 대한 표현을 꺼리고 상대가 주도해주기만을 바라고 방관하지 않았는가요? 이혼은 관계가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이 물이라면 관계는 그 물을 담는 그릇입니다. 요즘엔 자신의 이혼 사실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세상에 당당히 공개하는 일이 많아졌지만 그와 달리 주변 지인에게 이혼 사실이 알려질까 노심초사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런 변화를 이해하려고 좀 더 행복해지려면 이혼에 대한 편견은 버려야 합니다. 결혼이 중요한 만큼 이혼 전후에는 부모와 자녀 모두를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게 하는 심리적인 부분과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 폭넓은 조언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혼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고민거리가 아닙니다. 이미 가까운 지인의 현실인 경우가 많고 어쩌면 나 자신의 고민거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너무 터부시하거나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그보다는 이혼의 현실과 정서를 이해하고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을 공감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책은 이혼 이후의 감정을 빨리 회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기 위한 지식과 실천 방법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의 입장과 감정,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마음가짐과 소통의 방법들을 강조했습니다. 부부의 사랑이 깨진 그 자리에 홀로 서 있는 자녀를 위로하고 배려하는 일은 부모의 숙명이고 삶을 바로 세워 행복을 찾는 가장 현명한 행동이기 때문입니다.